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08강 형성자입니다. 앞 수업 익힐 한자 볼까요? 집엄과 겸할 겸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청렴할 렴. 집안에서 두 가지를 동시에 한다 했죠. 그래서 청렴하다. 형성이면서도 회의 뜻을 가지고 있다. 다음은 개견과 갈기렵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사냥할 렵. 사냥한다는 걸, 개를 풀어서 사냥하는 거죠. 사냥할 렵. 다음 비유 밑에 명령령 하여금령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비올령. 또 떨어질 령자도 되죠. 다음 머리혈과 거느릴 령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머리혈과 명령령 하여금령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거느릴 령이죠. 거느릴 령. 옷깃령도 된다 했죠. 다음 매산과 거느릴 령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산을 거느린다. 고개령자죠. 고개령. 다음 무당무와 비올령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무당이 비를 오기를 신령에게 비는 거, 그래서 신령령자죠. 신령령. 다음 사람인과 줄열, 버릴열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법식례죠. 쭉 나열해서 예를 드는 거죠. 다음 미칠 이와 어찌 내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종예죠. 종예. 서에서 예서 할 때 쓴다 했죠. 다음 발족과 각각 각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길로자죠. 각각 각인데 어떻게 길로하고 음이 같냐? 길로는 중국어로 루고 각각 각은 중국어로 거로 되죠. 그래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또 발이 각각 가는 것이 길이다. 이런 회의의 뜻도 있다. 그 다음 비유 밑에 길로에서 길 가다가 발에 걸린 차이는 거, 이슬이죠. 이슬로. 이슬로. 또 뭡니까? 드러날로, 노출할 때 드러날로도 된다 했죠. 다음 불화와 밥그릇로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화로로. 그런데 불을 밥그릇에 담아놓은 것이 화로죠. 다음은 제사를 뜻하는 보일시와 근본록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복록록, 농록. 그렇죠.
청렴할 렴, 사냥할 렵, 비올 령, 떨어질 령, 거느릴 령, 고개령, 신령령, 법식례, 종예, 길로, 이슬로, 드러날로, 화로로, 농록, 복록록. 그렇죠. 자, 오늘 수업 볼까요? 자, 앞 수업과 이어지죠. 푸를록은 실사와 근본록에서 음을 빌렸다. 실인데 무슨 색이라? 푸른색이겠죠. 그래서 푸를록이 된 거죠. 예. 일종의 풀 이름인데 이게 푸른색을 띠고 있어서 푸를록, 녹색할 때 됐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중국어에는 기역 받침 입성이 없어서 록을 루로 발음됐고 근본록도 루로 발음됐죠. 다음 기록할 록도 마찬가지로 루로 돼 있죠. 세금과 근본록에서 음을 빌렸다. 예, 록에서 음을 빌려서 쇠니까 쇠로 기록한다. 철필이라 했죠. 철필. 예, 지금 앞 수업에 보일시가 들어가면은 복록록이 되고 실사가 들어가면 푸를록이 되고 세금이 들어가면 기록할 록이 됐다. 예, 계속 이어지는 서비스죠. 그 다음 논할로는 말씀언과 둥글륜, 예, 둥글륜에서 음을 빌렸다. 예, 둥글륜은 대나무로 엮여놓은 게지 책 모양이죠. 예, 그래서 조리를 세우다, 말을 조리 있게 하다 해서 논할 논자가 된 겁니다. 논할 논. 예, 푸를 녹은 근본록에서, 기록할 녹도 근본록에서, 논할 논은 둥글륜에서, 푸를 녹은 실이 푸른 거고, 기록할 녹은 새로 기록하는 것이고, 논할 논은 말로 논하는 거죠. 예, 이해되겠죠? 예, 푸를 녹, 기록할 녹, 논할 논. 다음 힘입을 뇌는 조개패와 찌를 자. 요 찌를 자의 변형을 보면은 요 앞에서는 묶을 속이 가시자로 바뀌었고, 위에 요거는 칼도가 성칼도로 바뀌었죠. 요 밑에 조개패는 따로 나왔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 글자가 왼쪽에 하고 위가 하나고 오른쪽 밑에가 하나고 이렇게 돼가지고 두 글자를 조합을 위에다 얹어놔가지고 이해하기 어렵게 해놨죠. 예. 그러나 요 과정을 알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죠. 예. 이익을 얻는다 해서 돈이니까 그래서 힘입을 뇌, 의뢰하다 할 때 쓰이는 거죠. 다음 동료녀는 사람인과 비출료의 줄임자죠. 비출료의 같은 자. 요 앞에 불화가 들어가는 것 같이 비출료. 예.
동료료와 비출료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원래는 벼슬아치, 동료의 뜻이 된 거죠. 동료료. 예. 여기다가 병들 여기 들어가면은 병고칠료가 되죠. 예. 자, 다음 다락루는 나무목과 별 이름 루에서 루, 각항저방 신미기 두여허 위실벽 규루 할 때 루자죠. 28수 별 할 때 별 이름 루에서 음을 빌려서 다락루다. 다락은 어떻습니까? 이래 높이 올라가 있죠. 다락에 올라가서 뭐 보겠습니까? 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별 이름 루자를 같이 모아서 글자를 만든 것 같아요. 다락루는 별 이름 루에서 음을 빌렸다. 다락은 뭘로 만들었냐? 나무로 만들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힘입을 뇌는 화폐에서 돈의 힘을 영향 입은 거고, 동료요는 사람의 동료죠. 다락루는 나무로 만들었다. 예, 음은 별 이름 루, 료는 비출료. 예, 그 다음에 힘입을 뇌는 찌를 자에서 뭘 빌렸다. 예. 다음 볼까요? 여러 루 혹은 또 자주 루자를 하죠. 여러 루, 자주루. 예. 요는 주검시와 별 이름 루자의 음을 빌린 형성자다. 예. 주검시는 죽은 사람의 뜻도 나타내지만 산 사람의 뜻도 가지고 있다 했죠. 예. 여러 번 자주 이런 뜻이죠. 예. 별 이름 루. 여기서 특별한 그 설명은, 구체적인 설명은 잘 알 수 없어요. 예. 여러 루는 별 이름 누에서 음을 빌렸다. 예. 뭐 누차 방문했다. 단표 누공할 때 여러 루자를 쓰죠. 예. 그 다음 이것도 여러 루 자주루인데 실사와 밭갈피레자죠. 밭갈피레. 밭갈피레는 밭 사이의 땅을 밭갈피라 합니다. 밭 사이의 땅. 밭과 밭 사이의 땅을 밭갈피라 합니다. 그래서 레에서 레이 이래 되고 레이 똑같이죠. 예. 같은 발음이죠. 예. 여러 루 자주루는 밭갈피레에서 뭘 빌린 형성자다. 예. 시를 자주 관리를 하는 거겠죠. 다음 눈물루는 물수와 어그러질 려에서 음을 빌렸다. 눈물루는 레이로 했고 어그러질 려는 리로 발음됐죠. 예. 물수와 어그러질 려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눈물로 어그러졌으니까 물이 흐르겠죠. 이게 눈물로 성화된 거죠. 예. 여러루, 자주루, 눈물루. 예. 요것도 여러루로도 쓰이죠. 예. 뭐 자주루 해가 여러루가 누적됐다. 예. 누게 할 때 이걸 쓰죠. 예.
다음 볼까요? 셀루. 셀루는 물수와 비셀루에서 나왔죠. 비셀루. 비가 새니까 셀루자가 된 거죠. 비셀루가 이 요 글자가 원래 본래 글자와 통용되죠. 예. 요거는 비가 있고 위에는 주검시니까 썩은 거니까 비가 새겠죠. 앞에 물이니까 물이 새겠죠. 예. 그래서 셀루. 뭐 누수한데 할 때 쓰죠. 예. 그 다음 버들류는 나무목과 닭유의 고자. 여기서 류, 요 이래 되죠. 그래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버들류. 요게 원래는 뭡니까? 토끼묘인데 원래는 요 글자가 다교의 고자에서 빌려왔다 하죠. 예. 머무를 유도 마찬가지 밭전과 이 토끼묘가 아니라 다교의 고자에서 음을 빌렸다. 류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예. 머무를 유는 밭에 머무는 것이고 버들은 나무로 만든 나무 종류의 버들이죠. 수양버들 이렇게 머리가 축 늘어지듯이 가지가 쭉 밑으로 늘어진 것이 버들이죠. 버들. 예. 버들류는 다교의 고자, 머무를 유도 다교의 고자. 예. 셀루는 셀루의 고자, 셀루의 본래자에서 문수가 돼서 셀루가 됐죠. 예. 자, 오늘 수업 볼까요? 예. 실사와 근본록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푸를 녹이죠. 실이 푸른 거죠. 예. 그 다음 세금과 근본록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기록할 녹이죠. 철필이죠. 예. 그 다음에 말씀음과 둥글윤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둥글윤이 책 모양이죠. 조리를 세우다 해서 논하다, 논할 논자가 됐죠. 예. 다음 조개패와 찌를 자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예. 조개패는 화패니까 이익을 얻다 해서 의뢰하다 해서 힘입을 뇌자가 됐죠. 다음은 사람인과 비출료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동료료자죠. 예. 그 다음에 나무목과 별루, 별이름 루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다락루. 그 다음 주검시와 별이름 루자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여러루. 그 다음에 밭전인데 원래는 요 실사와 밭이 세 개 있는 밭 사이의 땅 뢰자의 줄임자죠. 예, 그래서 음을 빌린 형성자 여러루, 자주루.
다음 물수와 어그러질 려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눈물루. 다음 물수와 비셀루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셀루. 요 눈물루와 셀루를 잘 혼돈되는 경우가 많은데 요 밑에 이걸 보면 돼요. 눈물은 개가 눈물을 흘리는 거고 새는 것은 비가 새는 거죠. 비가 울지는 않겠죠. 예. 또 개가 새지는 않겠죠. 요 밑에 요걸 보면은 좀 혼돈을 피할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버들류는 다규의 고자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나무죠. 나무 종류, 버드나무. 그 다음에 머무를류는 밭전과 다규의 고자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머무를 류가 됐죠. 예. 푸를 록, 기록할 록, 논할 논, 힘입을 뇌, 동료료, 다락루, 여러루, 자주루, 눈물루, 셀루, 버들류, 머무를 류. 그렇죠? 다 옆에 음을 빌린 형성자라는 걸 생각하고 또 부소자에서 뜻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은 그렇게 익히기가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